근처에 서 계시지 마시고 예쁘네요. 이렇게 패티 봐봐.
를 찢었는데 이렇게 나와요.
Music is our addiction. Get the friction like a needle to the record, coming with the iction, ill shit, fiction, faction, tactics. Everybody know it's every man come back quick.
만두도 진짜 맛있다.
Yeah, you coming with the hip hop sound. It's not dead, resurrected right now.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gonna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gonna rock the party non-stop
아, 하늘이 그림 같다.
콩나기로
like this. Yeah, we rock the party non-stop like this.
나뉘어져 있네요.
Rock the party non-stop.
근데 일 등석이 좋긴 좋아. 사람이 일단 없어서 조용하고 편해요, 의자가. 좀 조용하고 싶어. 지쳤거든. 개복치는 피곤해. 만두도 뻗었어요. 벽 보고 잔다. 정들었던 안씨 안녕. 이제 리옹에서 봅시다. 리옹은 처음 와보거든요. 리옹에서의 첫 기억은 바람.
여기 떨어지면 큰일 나겠다. 지금 여기 유속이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진창. 회오리 같은 게 있어요, 이거. 음. 이순신 장군님께서 웃돌목에서 일본 군인들을 격파하셨지. 알지? 웃돌목, 웃돌목. 웃돌목, 웃돌목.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거 좀 보세요.
구름 속에 피어있는 성.
여기는 좀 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느낌? 그치? 동화 속 느낌이야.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기 리옹의 밤도 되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하늘이 그리고 너무 광활해서 진짜 아름다워. 센강과는 또 다른 매력이 있네요. 음, 되게 예쁘다 여기도. 골목 어귀에 있는 토케집에 왔어요. 토케. 귀엽다. 만두 같은 느낌이야 약간.
햄앤치즈. 따뜻하게 데워주세요. 그리고 맛있어. 한국에서 파는 피자 토스트, 피자빵 그런 느낌이야.
예쁜 길. 약간 여기는 파리 느낌 좀 난다.
열매 같은 게 달려있어.
지금 미술품 파는 곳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귀엽다. 만두야. 그럼. 샵들이 되게 많아요. 파리에 비해 좀 더 여유롭고 안전한 느낌이 있네요. <laughs> 귀여워. 넓다. 광장이 엄청 크고 넓고 깨끗해요. 쇼핑 거리도 많고 그리고 앉아서 쉴만한 공간도 많아서 쇼핑하시면서 여유 부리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리옹은 처음 와보는데 좋은 것 같아요. 되게 넓고 도로도 깨끗한 편이고 또 걸으면서 쇼핑하고 광장 구경하고 하기에 좋아요. 와, 멋있잖아. 너무 멋있죠?
이거 귀여워요. 오, 되게 맛있다. 청량해. 와, 나왔어요. 본메로. 메로구이? <laughs> 오, 오. 우와, 맛있다. 엄청 고소해. 오븐에 구운 도가니? 식감 약간 대창 느낌 나요. 대창 느낌. 막뼈는 약간 회색이에요. 맛이 달라요. 저는 살몬. 이거는 연어인데 부드러워. 사람이 많은 곳에서 가방을 이렇게 매세요. 이렇게. 이렇게. 리옹의 지하철. 그리고 지하철에서 열차 기다리고 계실 때 이렇게 선로 가까이에 서 계시지 마세요. 네덜란드에서 예전에 한국 사람인지 어떤 동양 사람이 선로 근처에 서 있었는데 어떤 미친 남자가 그 사람을 밀었어요. 그런 사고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선로 근처에 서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뒤쪽 벽 쪽으로 몸을 붙여서 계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그 열차에서 내리거나 타는 사람들이 갑자기 그 물건을 훔쳐가지고 사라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벽 쪽에 내 소지품들을 붙이고 서 계시는 게 안전해요. 여기도 사람들은 한쪽으로만 서는 거 똑같아요. 오른쪽으로만 타셔, 다들. 유후. 에이, 탑승! <laughs> 귀여워. 뭔가 약간 노래도 나와서 롯데월드 느낌 난다. 놀이공원 느낌 나요. 노래 나와가지고. 출발. 출발. 기관사님이 뒤에 있다가 여기로 옮겨 앉으셨어. 놀이기구 타는 기분이야. 아! <laughs> 비가 옵니다. 아, 리프트 타고 올라오자마자 바로 있어요. 앞에. 이쁘다. 아, 문 멋있다. 디테일. 엄청 안에 예쁘네요. 오늘 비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조금 추운데 날씨도 우중충하고, 근데 그래도 우중충한 날씨도 잘 어울리네요, 건물들이. 그리고 비 오는 날은 뭐다? 냄새가 너무 좋다. 자연의 냄새를 더 많이 느낄 수 있어서 비 오는 날도 좋습니다. 뭐에 쓰는 걸까? 이거 그 머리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laughs> 귀여워. 잘 어울리는데? 내 취향의 노트 발견. 그렇게 내가 일기장 찾아다녔는데 찾았어. 음. 여행 한 달 반 만에 사고 싶은 걸 찾았어. 이거 샀어요. 이렇게 열려. 여기 봐봐. 디테일 귀엽죠?
<laughs> 아야야야. 일기장. 뉴 일기장.
Electricity, I feel fire, feeling of emotion. I feel fire between you and me. I feel pressure, feeling of emotion. I feel pressure. All of my time, leave me behind. Coming over me.
멋있어.
So don't be
저는 종교를 따로 믿는 건 아니지만 성당이나 절이나 이런 곳 가면 괜히 그런 거 있잖아요. 마음이 좀 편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좋아요. 음. 하늘 광활한 거 보세요. 네, 이런 건축물이, 구조물이 없이 원형 경기장 같은 걸로 되어 있는데 구조물들을 많이 세워놨네요. 나는 상상 중. 내 쫄따구. 쫄따구. <laughs> 아이고 잘한다. 근처에 공원으로 놀러 가려고 차를 탔습니다. 우와, 나무 엄청 크다. 나 예전에 네잎클로버 한 번에 찾은 적 있다? 가다가 네잎클로버 찾아볼까? 하고 앉았는데 딱 거기 앞에 있었어, 눈앞에. 그런 적 있어? 일단 전 있어요. 여기 지금 뭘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가만히 <laughs> 떠다니기만 하네. 여기가 동물원도 있고 식물원도 있고 엄청 크거든요. 근데 아! 빗물 맞지? 응, 맞아. 동물원이랑 식물원은 다 문을 닫았고 여기 공원만 해요. 엄청 커요. 엄청 넓습니다.
눈 밑에 벌레 묻었어. 아니, 떼달라고. 어, 갔네? 웬 클래식이 들리네? 직접 연주하고 계셔. 진짜로. 예쁘다. 저 무슨 꽃이야? 만두 머리 좀 봐봐. 꽃잎 떨어져 있어. <laughs> 꼬리에도.
She say later for my will and not to my desire. Fill my head with tears, turn my body to fire. When the moon shows up, she pretend we never talk. We stay awake in bed. Somehow it's always my fault. I keep myself quiet. It's safe and not to fight. I swallow the days and digest it at night.
예쁘겠다. 종류가 예쁘긴 예쁘구나. 여기 너무 예쁘다. 뭐야 이거? 색깔 봐봐. 너무 예뻐. 아름다워. 예쁘다. 어지러워. 여기 근데 좀 뭐, 뭐에 상했다. 그치? 원래 꽃이 이런 색깔인가? 이 꽃 좀 나 닮은 것 같지 않아? 어때?
예쁘다. 되게 생겼다. 나 이런 나무 처음 봐. 우와. 이거는, 이거는 처음 보는 나무야. 만두꼬리 만지는 느낌 나. 만두꼬리. 에? 거미. 모형이야, 뭐야, 이거? 귀엽다. 이게 꽃인 건가 봐. 아니야. <laughs> 깜짝이는 깜짝 놀랐네. 꽃이야. 무슨 거미 아니야. 신난다. 와, 예쁘다. 명태장미다. 와, 엄청 예뻐. 예쁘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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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공인가? 예쁘다. 공원이 아주 다들 운동을 하거나 평화를 즐기는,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아주 정원 너무 예쁘게 잘 해놨고 낚시하는 사람도 있네요. <laughs> 호수에 물고기가 있나 봐요. 당연한 소린가? 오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공원이 대체적으로 굉장히 청결합니다. 조깅하시는 분들도 많고 강아지들도 많고 오프리시 안에서 좋다, 강아지들. 저분 아직도 피아노 치고 계시네. 아무튼 여유를 느끼기에 좋은 공원인 것 같아요. 귀여워. <laughs> 간다 간다. 누구네 애긴데? <laughs> What's your name?
어, 그요? 어,
응?
어,
아, <laughs>
어,
만두.
너, 너, 어, 그요?
만두.
어, 어.
아, 줄 해보고 싶다는 건가?
Et là,
<laughs> 귀여워. 아, <laughs> 너무 귀여워. 어, 심장이 울리. 어, 귀여워. 어떡해. 가자. 이제 가자. 그렇지.
I've loved you since the day you left me. Good timing's never been my thing.
어.
I reckon ain't no way to prove love.
아, 돌아, 돌아.
So I'm just a praying that you trust me when I say, oh baby, I need you now. I'm such a fool. I made a mistake, and baby, believe me now. I'm begging you. You just gotta take it on, take it on, faith.
네.
Take it on, faith. That I love you till the day I die. I'm ready for the quiet life. Yes, I was born a rambling man, but I done did all the rambling that any man can, and baby, I need you now. I'm such a fool. I made a mistake, and baby, believe me now.
아, 좋아?
I'm begging.
<laughs> Merci beaucoup. Merci. <laughs> 하고 싶다고.
Au revoir, merci.
Merci.
Скажи пока-пока.
귀여워. 손가락, 내 새끼손가락만 했어. 이렇게 가자, 가자 하는데 요만한 손가락이 가르치면서 가자. 뚜뚜. 너무 예뻤다, 그치?
고수향. 음, 진짜 맛있다. 와, 좋다. 국물 요리가 너무 먹고 싶었거든. 이야. 맛있어요. 이리 와. 엄마 와. 하늘이 그림 같구나. 그 녹색불 건너세요. 건너실게요. 하늘이 그림 같구나. 어, 빨간불로 바뀌었어. 기다리실게요. 너무나도 재미난 하루를 보내서 오늘 하루가 지는 게 아쉽네요. 하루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집에 도착. 집에 도착구를 했고요. 노트르담 성당에서 산, 원래 기념품 같은 거 진짜 안 사는 성격인데 원래 여기 처음에 이탈리아 도착했을 때 그때부터 사가지고 일기를 매일 쓰려고 했는데 이제야 샀네요. <laughs> 너무 예뻐요. 디테일 봐봐봐. 반짝반짝한 거. 그 여기가 이걸로 열려. 여기 여기. 예쁘지 않나? 안에도 그냥 생 화이트가 아니라 살짝 노래. 그래서 더 좋아. 아싸뿅. 음, 일기를 써볼까뿅. 오늘, 오늘의 일기. 일기를 쓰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뭐, 막 오늘 무슨 일이 있었다 이런 내용도 쓰긴 하지만 좋은 글귀나 그런 것들을 봤을 때도 그런 걸 적어놓기도 해요. 내가 언제 어느 시점에 어떤 생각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기록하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그때의 나를 다시 한번 내가 눈으로 직접 보면서 그 현재 내가 이렇게 막 뭐 변했구나라던가 뭐 아무튼 자아 성찰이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 일기들을 보면서 나 진짜 많이 성장했구나를 느낍니다. 금쪽이. 성장하는 금쪽이 일기. 글씨는 못 쓰는 편입니다. 헤행. 자, 일기 내용 말해줄까 말까? 자, 카메라를 조금 올리자. 왜 이렇게 안 올라가? 못 올라가. 일을 잘해. 굉장히 빡빡해. 보통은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를 많이 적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 가지 새로운 것들도 경험 많이 하고 재밌는 하루였던 것 같다.
행복했다. 뭐 대충 그런 내용을 적었습니다. 음. 리옹에서의 마지막 날이었는데 오늘 하루를 굉장히 여유롭게 행복하게 잘 보낸 것 같아 좋습니다. 인사 착까? <laughs> 파워 꼬질이에요. 파워 꼬질이. 오늘 샤워해야 돼. 으이, bonne journée. 바이바이.